샬롬! 김태형 선교사님의 2025년도 5월 6월 선교 소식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는 기쁨. 선교지에서 지내는 시간이 지날수록 일은 커지고 필요들은 많아집니다. 나의 때와는 다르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채워가시는 것들을 경험하며 더욱 기다리고 신뢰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더욱 그런 경험들이 많아지네요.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선교 편지를 정리하면 지난 두 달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바쁘고 분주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민해지고 조바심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글을 적으며 저를 돌아봅니다. 제겐 능력도 없고 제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닌데 또 정신을 가다듬고 더욱 잠잠히 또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그렇게 지난 두 달을 되돌아보며 함께 이 선교를 동역해 주시는 여러분과 나눕니다. 1. 드디어 그레이스 방콕 선교센터를 시작합니다. 2년이 넘게 공간을 찾아보고 기도해왔습니다. 방콕 지역의 교회들의 사역 구심점이 필요하고 사역자 훈련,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 미얀마 이주민들을 위한 헬프센터, 그리고 IT 선교 개발과 교육을 위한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드디어 좋은 공간을 저렴한 가격에 찾게 되었고 7월 1일부터 계약을 했습니다. 아직 공간이 비어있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이 공간에서 하나하나 사역들을 만들며 소중한 열매들이 맺혀질 것입니다. 특별히 선교사들을 위한 선교사 공유 오피스의 모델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IT 선교를 통해 태국뿐 아니라 전 세계 선교를 지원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초기 시설 비용과 월 60만 원의 렌트비와 운영 비용이 필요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조만간에 구체적인 계획과 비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 미얀마 방문. 미얀마 지진을 위해서 세이브 미얀마 홈페이지 https:savemymyanmar.help를 만들고 사진들을 올리고 공유하였습니다. 마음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5월 초에 방문하였을 때 사진입니다. 급한 상황들에 대해서는 교회들을 중심으로 지원하였고 지금도 복구 중입니다. 위에서 기도해주세요. 3. 방콕 지역 그레이스 교회의 사역들. 제가 사역하는 방콕 지역에는 그레이스 팀 멤버 교회가 6개가 있습니다. 각 교회들의 소식을 간단히 나눕니다. 1. 마하차이 은혜교회. 재정정리를 담당하고 가장 열심히였던 소에라 집사님이 갑작스런 뇌졸중 증상으로 예배 도중 쓰러졌습니다. 급히 치료를 하였지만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돌보기 위해서 미얀마 내지로 이송하였는데 다음 날 천국에 가셨습니다. 어린이 사역을 통해 지역 아이들을 돌보는 사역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막내 아들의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해결하는 게 쉽지 않네요. 기도해 주세요. 2. 방빠인 은혜교회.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주일에 예배드리기에 본당이 비좁습니다. 본당 확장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4천만 원의 확장 건축 비용이 필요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세나 지역 전도처를 세우고 교회 개척을 준비하던 일이 여러 사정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세나 지역의 성도들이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중고차 35만 킬로미터를 구입했는데 비용이 부족해서 완납하지 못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3. 방콕 은혜교회. 예배 공간을 좀 더 예쁘게 꾸몄습니다. 하지만 도시 빈민 지역에 있기 때문에 환경이 너무 열악합니다. 새로운 예배 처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4. 보윈 은혜교회. 성도들이 많이 지고 부흥하여 예배 공간이 가득 찹니다. 미얀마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는 것을 마땅치 않게 생각하는 태국 집주인과의 마찰도 있어서 새로운 예배 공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전쟁으로 이주한 미얀마 사람들이 태국 거주증이 없어서 학교에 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5. 사라부리 은혜교회. 사역자로 헌신한 마블 전도사님이 신학교에서 교육을 받게 되면서 일자리를 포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사례가 없습니다. 매월 한 달에 23만 원의 사역자 사례가 급히 필요합니다. 지원해 주실 교회 후원자를 찾습니다. 6. 아유타야 은혜교회. 미얀마 내전으로 고아된 아이들, 태국의 이주 근로자들의 아이들로 양육이 안 되는 아이들 12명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케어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가방과 신발이 다 떨어져서 새로 선물해주고 한국의 모교회에서 보내주신 옷과 생필품들을 나누었습니다. 4. 메소트 그레이스 신학교 내에서의 언어훈련과 교회 방문. 3월에서 6월까지 약 3개월간 방콕과 메소트를 오가면서 미얀마어 훈련을 받았습니다. 메소트 지역에 있는 그레이스 교회들을 방문하고 신학생들의 개강 예배에 맞춰 개강 선물, 학용품과 생필품과 학생들 사진 촬영을 해주고 간식을 만들어서 나눠주고 왔습니다. 신학교 사역은 지속적인 교회 개척과 성장을 위해서 너무 중요한 사역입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메소트 지역에 있는 그레이스 교회들도 방문하고 함께 예배하며 교제하였습니다. 5. 태국 신학연구소 사역과 선교사 비자 준비. 태국 교회와 태국 선교사들을 위한 태국 신학연구소의 연구원으로 함께 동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IT 기술과 AI를 신학연구, 선교조사 등에 활용하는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태국 신학연구소는 태국의 EFT 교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고 태국 교단에서 중요한 현지 목사님들이 리더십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와 IT 선교에 대해서 소개했는데 환영해 주셨고 앞으로의 기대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이들 학부모로서 가이드 비자로 있었는데 태국 신학연구소를 통해 정식 선교사 비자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과 고생을 했지만 이번에 선교사 비자 접수를 하였습니다. 선교사 비자 TO가 없어서 1, 2년 정도 기다려야 하는데 예솔이가 1년 후에 졸업하기 때문에 1년 안에 해결이 되어야 하는데 기도해주세요. 6. 새로운 IT 선교 플랫폼 연구와 개발. AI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계속 선교와 사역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선교를 위한 효과적인 도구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카카오톡 자동 발송 프로그램, AI 언어 도우미, 사전, 문법 설명, 자동 문제 출제, AI 실시간 통역 프로그램 등을 AI 개발 툴을 통해 개발 중인데 개발도 매우 쉽고 빠르고 AI를 활용한 프로그램의 결과물도 대단합니다. 곧 선보일 계획입니다. AI 기술은 이제 알아야 합니다. 제대로 이용하지 않으면 제대로 이용당할 겁니다. AI 기술로 엄청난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활용뿐 아니라 신학적 가이드라인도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선교사, 현지 사역자, 다음 세대, 한국의 청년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 유튜브 컨텐츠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 제목 1. 그레이스 방콕 선교센터. 새로운 사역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특별히 선교사 공유 오피스, IT 선교 사역을 위한 개발, 다음 세대 캠프 등 다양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사무 직규류들, 각종 사무용품들, 예배 물품, 강대상, 오디오 시스템, 의자, TV, 컴퓨터 등, 주방용품, 냉장고, 각종 주방용품들, 이주민 help센터, 소파, 커피, 차, 라면 마신 등, 컨텐츠 스튜디오, 카메라, 컴퓨터, 배경, 조명 등, 월렌트비, 운영비용, 간사. 2. 그레이스 방콕 지역교회, 방빠이 느메교회, 확장 건축, 교회 차량, 사라브리 은혜교회, 사역자 사리에, 마하차이 은혜교회, 막내 아들 비자와 학교 문제, 아유타야 은혜교회, 고아와 난민아이들 케어, 보빈 은혜교회, 공간 확장을 위해서, 방콕 은혜교회, 새로운 예배처소. 3. IT 선교를 위한 연구와 준비, AI 전공 석사 과정을 공부하는 중인데 학비를 위해서. 4. 언어의 진보를 위해서, 특별히 미얀마어에 특별한 은혜를 주시도록. 5. 가족을 위해서, 건강을 주시도록. 배혜지 선교사, 대상포진 후 회복, 목 신경통 치료되도록. 김태형 선교사, 허리, 예솔이, 고3으로 대학 입시를 위해서. 예린, 중3, 소중한 사춘기를 위해서.